자, 엘리베이터 상승, 하강, aileron 우측, 좌측, nose gear 테스트, 우, 좌 이상 없습니다. 모터 테스트 이상 없습니다. 활주로 진입. 얘가 왜 똑바로 가냐? 아까는 삐딱하던데. 아, 삐딱하구나.
<laughs> 아직 사춘기 노.
우린 사춘기 안 좋아해.
<laughs>
저도.
가자, 방관이.
자, 이륙 준비. 조금 안으로 들어와. 일로 확 기울을지도 모르거든. 시작. 그래. 엘리베이터 잘 먹는다, 아까보다.
예.
아까보다 잘 먹는다.
예.
잘 먹긴 하는데.
네.
여전히 좀 거시기 하다.
아. 아.
어휴, 어요요요요요요.
제가 해드릴게요.
어요요요요요요. 아, 이제는 저 좌선에 우선에 안 해. 맞바람 쪽으로.
아이씨.
맞바람 쪽으로 해야 돼.
엘리베이터 trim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아, 지금 올라가니까. 야, 여전히 trim을 많이 줘야 돼. 아, 뒤쪽 선에가 일단 고도로 많이 올리면서 또 안 올라가. 좋아지긴 했는데 떨어진다. 끝까지 친 거야. 어, 뭐야?
오, 오, 와, 감사해요, 진짜로.
살렸다. 야, 씨, stall 먹냐?
와, 진짜 감사해요, 진짜로.
야, 씨, 스로틀 안 내렸으면 갔다, 이거. 야, 야, 씨, 그 무섭냐?
<laughs>
어, 이거 베란다에 stall 먹지? 엘리베이터가 너무 많이 당겨졌나?
그냥 stall인데?
그러니까요.
뒷바람에 stall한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를 너무 많이 당겼나 봐. 그냥 stall 먹어버리는데? 와, 씨. 아, 씨, 큰일 날 뻔했다.
대박.
스로틀 올리는 것만 저기가 아니다. 능사가 아니다니까. 롤하고 1, 2, 3로 끝내자잉.
네.
자, 롤 시작.
오, 오, 아까보다 훨씬 낫다.
저쪽 선이
혹시 이 기체는
출력이 딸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안 먹어서 탄력 받으면 되는데 탄력 받으면 엘리베이터가 안 먹을 것 같아.
그냥 한번 하고 부시면 안 되나요?
아, 그러면은 어차피 엘리베이터가 못 당기니까
<laughs>
네.
거의 의미가 없어.
아, 프로 바꿔도 의미가 없을까요?
자, 배면 들어갈 거야.
네.
배면 준비. 배면 시작.
어머, 초점이 안 맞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안정, 안정.
배면 엘리베이터 잘 먹어.
그러니까 잘 먹네요.
뭐야, 얘.
그러면 설계를 위아래로 바꾸자.
안 돼. 오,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자, 롤도 했고 배면도 했지?
네.
랜딩 하면 되지?
네.
랜딩 하자, 우리. 랜딩 하자.
좀 쓸 수 있어요.
이 자식이 이게 웃기는 짜장이야, 정말.
아, 방관이.
여전히 여전히 이쪽으로 턴하기가 무셔. 오, 야, 이씨. 턴해각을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회를 찔끔찔끔 해야 돼.
너무 들어갔어.
아니, 아니.
이제 막.
그게 맞아요.
예.
바람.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야, 야, 야. Speed up, spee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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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re.
좋아.
오요요요요요.
나이스.
다른 걸 보여줘야 돼. 다른 걸 보여줘야 돼.
살았다, 살았다!
다른 걸 보여줘야 돼.
살았다! 와!
아니, 땅에서는
아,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안 돼.
하늘에서 저도 안 먹어.
상륙하고. 아, 민경 있어요.
안 끊었지?
네.
이상 없음. 네. 자, 배터리 빼시고.